안녕하세요. LG트윈스 이영빈입니다. 용병 투수여서 좀 타이밍을 좀 빨리 잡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들어서 타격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팀이 2연패 있어가지고 오늘은 꼭 이겨야 된다는 좀 생각으로 했었는데 중요한 순간에 타점을 할 수 있어서 팀이 보탬이 된 것 같습니다.
승리의 세레머니로 실로암 한번 보여주실 수 있는지.
네? 예, <laughs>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다음에.
봤어요? 김유미 선수 한 거?
못 봤어요.
나중에 하셔야 돼요.
네. 일단 옆에서 말도 많이 해주셔서 긴장도 더 풀 수 있었고 아까 좀 송구가 빗나가서 좀 투수한테 엄청 미안해하고 했는데 켈리나 아니면 보경이 형이나 옆에서 잘하고 있다고 격려해 주셔서 다음 타석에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일단 잡고 너무 급해서 그런 결과가 나온 거라고 하셔서 좀 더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하라고 했습니다. 그냥 다 잘 챙겨주신. 일단 창기 형이 치고 와서 좀 투수 어떻다 이런 거나 투수에 대해서 좀 더 조언을 해주셔서 좋은 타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오늘 올라와서 좋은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